나의 어린 시절은 가난과 외로움으로 가득했습니다. 초등학교 다닐 때 학교 앞에 있던 빵집이 내게 큰 위안이 되었습니다. 제각각의 색과 모양을 지닌 빵들의 맛을 상상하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몰랐으니까요. 그때 하얀 밀가루를 일종의 마술로 생각했던 소년은 어느덧 자라 자기 이름을 단 과자점을 갖게 되었고 대한민국 제과기능장이 되어 책까지 내게 됐습니다. 나는 지금껏 빵 만드는 기술을 하늘이 주신 선물이라고 생각하며 살아왔습니다. 가장 잘할 수 있고 가장 재미있는 것이 빵 만들기입니다. 더 잘 만들고 싶고 정말 좋은 것을 알아주기를 바라는 마음은 어릴 적 소년의 마음과 똑같습니다. 이 책을 준비하려고 상당히 오랜 시간을 가정용 오븐 앞에서 보냈습니다. 하나하나 다시 계량하고 만들고 또 만들어 마음이 찰 때까지 힘든 줄 몰랐습니다. 이 책을 읽을 분 가운데 홈베이킹의 선두주자가 나오기를 바라는 마음이 간절했기 때문입니다. 빵을 만들면서 알게 된 것은 좋은 재료를 쓰는 것보다 얼마만큼 정성을 쏟는가가 훨씬 중요한 문제라는 것입니다. 이 책에는 삼십여 년 제과인으로 살아오면서 우리의 입맛과 체질에 맞게 개발한 것 중 가정에서 충분히 만들 수 있는 것을 수록했습니다. 이 책은 이천이 년 김영모의 빵, 케이크, 쿠키라는 제목으로 동아일보에서 출판했습니다.